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저기 표시되어 있는 데살로니가 지역입니다. 바울이 세 번의 안식일, 한 뭐 세 번의 안식일이니까 한 삼 주 정도, 좀 많게는 좀 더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세 번의 안식일을 지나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전하고 있는 중에 유대인들이 시기하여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 말씀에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량배들 동원해서 소동을 일으킵니다. 바울이 위험해졌습니다. 그러자 성도들이 바울 일행들을 다른 곳으로 보냅니다. 바울만 괴롭힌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막 괴롭히는 것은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어려움을 당했던 것 같습니다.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많은 환난이 있었습니다. 이 환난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복음을 못 믿도록 하는 거였습니다. 너 이렇게 하면 잘못하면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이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는 성도들에게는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도록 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환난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넘어지도록 하기 위한 사탄의 계략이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을 가진 지 얼마 안 되는 초신자였습니다. 하지만 큰 시험, 큰 환난을 당했지만 이 환난을 잘 이겨냅니다. 많은 환난에 넘어지지 않고 환난을 더 큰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하나님을 더 잘 믿고 옆에 있는 지체들을 더 사랑하고 섬기고 더 잘 인내하는 그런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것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졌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많은 환난 중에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어려움을 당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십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가졌던 마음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강림하실 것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그것을 십 절 말씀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소문이 다른 동네까지 나도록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주의 강림, 주의 재림이 가까우니까 곧 예수님을 만나야 되니까 어떻게 살아가야 했을까요? 주님 앞에 더 크게 칭찬받고 싶어서 믿음으로 더 열심히 살려고 힘썼습니다. 주님의 강림, 주님의 재림이 다 되었습니까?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갈까요? 내 옆에 있는 지체들과 같이 영생 복락을 누리고 살아가야 될 그 지체들을 보니까 사랑스럽습니다. 거기서 더 섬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연습을 언제 합니까? 지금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우니까 다른 지체들을 더 사랑하고 수고하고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주의 재림과 주님의 강림이 희망이니까, 그들이고 소망이니까 다가올 그날, 그때를 기다리며 조금만 더 참으면 되지 하고 인내하며 견뎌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들어서 말세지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는 사람만 이야기할까요? 믿지 않는 사람도 말세다 이야기합니다. 이제 곧 끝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세지말, 말세 중에도 더 말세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결국 이 세상이 끝나고 주님의 강림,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 있다 하는 것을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말세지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여러분 어떻게 사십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보여준 것처럼 주님 앞에 설 것을 기대하며 주님 앞에 곧 서야 되는데 내가 더 하나님한테 칭찬받고 싶어서 더 믿음으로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같이 누리게 될 지체들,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을 바라보며 더 사랑하고 수고하고 섬겨야 합니다. 우리의 희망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영원한 천국, 그 나라를 바라보며 인내하며 믿음으로 더 힘있게 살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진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말세지말 살아가고 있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며 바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에 인내하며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사탄은 유대인들을 통해 환난을 주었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만 환난이 있었습니까? 지금은 환난이 없을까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사탄의 작전이 지금은 없을까요? 지금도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파고듭니다. 그 틈을 활용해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빈틈을 찾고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하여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귀신처럼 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 귀신처럼 합니다. 대놓고 환난을 당한 데살로니가 교회도 있지만 우리는 그런 환난은 지금 없습니다. 두들겨 맞지도 않습니다. 교회 온다고 뭐라 그러지도 않습니다. 오면 더 좋아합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사탄의 유혹, 우리에게 다가오는 환난은 뭘까요? 저는 이번 주 중에 고민을 해봤습니다. 사탄의 유혹, 우리에게 다가오는 환난은 무엇일까? 우리가 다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늙었다 하는 마음, 늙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마음, 그 마음이 사탄의 유혹, 우리에게 다가오는 큰 환난입니다. 늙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마음이 우리를 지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보면 다 늙었습니다. 제가 막내지 않습니까? 제가 다 늙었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늙은 것이, 나이가 많은 것이 우리 믿음 생활하는 다른 것을 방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를 꼭 묶어놓고 모든 것을 할 수 없다 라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의 그 사람은 낡아지고 쇠하는 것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막습니까? 천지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까지도 우리의 믿음까지도 약해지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주님 만날 날이 더 가까워져 오고 있다. 우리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을 더 찾고 주님을 더 구해야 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속사람, 믿음은 새로워져 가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 앞에 섰을 때 뭐라도 한마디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늙고 힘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계속해서 믿음으로 달려오고 있고 지금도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나 곧 죽는데 이제 모든 걸 내려놔 그냥 편하게 살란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믿음을 지키는 그 길을 달려가고 있다. 디모데에게 이야기합니다. 팔십오 세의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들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사십 년 전에 봤던 그 땅, 그 땅을 지금도 포기하지 않고 있지 않, 포기하지 않습니다. 늙었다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갈렙은 출애굽할 때보다 사십 년이나 늙었습니다. 많이 늙었습니다. 지금 팔십오 세입니다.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믿음의 사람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약해질 수 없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늙고 힘없고 능력 없다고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사탄의 유혹, 사탄이 주는 우리에게 환난에 유혹에 넘어진 것입니다. 우는 사자와 같은 사단에게 틈을 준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힘을 내야 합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여호와를 바라는 믿음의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늙고 힘없고 능력 없는 사람은 다 저리로 가라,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 주님의 재림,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힘을 내라, 굳세어라, 더 열심을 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그 사람은 쇠하고 낡아지고 힘이 빠집니다. 피할 길이 없습니다. 어쩌겠습니까? 작년보다 올해가 더 못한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더 강건해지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열심으로 가득 차서 주님을 찾고 구하며 더 열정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떻게 초신자들인 데살로니가 성도들, 아직 믿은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조금밖에 안 된 초신자들이 말씀 많은 환난 가운데서 포기하지 않고 믿는 자들의 본이 되었을까요? 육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많은 환난 가운데서 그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딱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표준 새번역 아니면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다. 기쁘게 말씀을 받아들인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너무 기뻐가지고 그거에 내게 향한 말씀으로 들어서 내 마음밭에 딱 심겨졌고 그냥 딱 받아들인 겁니다. 오 절에 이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만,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저기 말하는 복음 좀 넓혀보겠습니다. 말씀, 말씀이 이런 것, 너희에게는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뭘로만 이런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까? 말로만, 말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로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은 어떻게 들었습니까? 육 절에서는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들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능력으로, 성령으로, 큰 확신으로 되었다고 말합니다. 여기 큰 확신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팍 박힌 겁니다. 뺄 수도 없습니다. 너무 크게 다가와가지고 도저히 거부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이 진짜라는 것을 믿어지고 마음, 마음 가운데 팍 박히니까, 새겨지니까 떠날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할 수 없다는 생각을 버리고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이 곧 다가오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하는 마음으로 가득 찼다는 겁니다. 이것이 큰 확신, 철저한 확신, 큰 믿음이 생겨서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갔습니다. 환난이 어렵고 힘듭니다. 죽을 것 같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에 깊이 박힌 못과 같이 박혀있던 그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큰 확신의 말씀을 붙잡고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말씀이 필요합니다.
나는 늙었고 힘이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는 사탄의 소리에 큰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말세가 가까이 왔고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뭐라고 할까? 이런 마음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가득해야 됩니다. 곧 서게 될 하나님 앞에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부끄러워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왔습니다. 힘 빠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빌빌거리다가 그렇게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내가 늙고 힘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주님 주신 믿음을 땅에 딱 묻어두고 있다가 이제 그 믿음 찾아왔습니다. 그거 받으십시오 하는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내가 늙고 힘 빠졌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쓰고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살아온 나의 믿음과 믿음의 열매를 받아주십시오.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늙고 힘이 없고 능력이 부족하고 할 수 없는 것이, 할 수 있는 것이 적다는 것 맞는 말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 나의 마음이 완전히 묶여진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게 한 달란트 받은 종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늙고 힘이 빠져도 능력이 없어도 주님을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갔습니다. 죽도록 기도하고 더 많이 섬기기 위해 애썼습니다. 이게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영웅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교회 믿음의 선배들의 이야기들이 아닙니까? 우리 교회 처음 생겼을 때 믿음의 선배들 어떻게 살아갔습니까? 저 위에 교회 이야기를 들으면 늘 기도하고 새벽에 추워도 물에 빠져도 교회 나오시고 이래도 저래도 나오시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기도라도 해야 되겠다고 싶어서 나오셨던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습이 우리가 배워야 할 모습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까? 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까? 할 게 천지 널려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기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늙고 보잘것없다는 사탄의 소리에 귀 기울여서 사탄의 말에 큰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 말고 말세지만 주님이 곧 오신다고 하는 그 말씀, 우리를 충성스럽게 여기신, 여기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다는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성령이 주시는 큰 확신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것을 남겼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종들처럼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들이라고 하면 힘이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 왔을 때보다 주일 예배는 뭐 좀 줄었습니다. 우리 실제로 돌아가시고 이사 가신 분이 있어서 수요일이랑 수요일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 숫자가 현저히 줄었습니다. 왜 그러신지 압니까? 내가 늙어서 못 나간다는 겁니다. 예배 못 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빠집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주님 오시면 우리 뭐라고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주님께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사탄의 유혹의 소리, 사탄이 주는 환난, 그것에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한 사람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큰 확신으로 말씀을 받아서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주님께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